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과 이제 방정식, 그중에서 1차 방정식이라는 단원에 대해서 배우고 계시는데요. 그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한 도구가 있습니다. 필요한 도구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 도구, 일명 그렇죠. 등식의 성질이라는 도구가 있는데요. 선생님과 등식의 성질하는 과정, 성질에 대해서 배우고 오셨습니다. 선생님이랑 본격적으로 실제로 그 등식의 성질을 가지고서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는지 함께 먼저 연습 한번 해보자라는 거야. 그래서 쌤이랑 오늘은요, 정말 등식의 성질을 가지고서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는지 방정식 실제 구해보는 그런 실전 연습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쌤이 먼저 화면 보여드릴게요. 화면 보면서 이야기할 건데, 자, 방정식이 있어요. Ax 플러스 b는 c라는 방정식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등호가 있으니까 등식이 되고요. 미지수 x가 있기 때문에 x에 대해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할 것 같아요. 그죠? 자, 중요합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은 뭐야? 결국은 방정식의 최종, 막 연산을 많이 해요. 그죠? 뭐 등식의 성질과 이항이라는 도구를 가지고서 연산을 막 했을 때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뭐지? X의 값이야. 그죠? 그래서 쌤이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식을 막 정리할 거예요. 정리해서 결국은 이게 중요해. 좌변의 값은 x로만 놔두고 나머지를 정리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쌤이 이 최종 목적을 잘 머릿속에 떠올려서 한번 놔두고 정리하는 거야. 잘 봐. 자, 우선요. 지금 요 x만 놔두고 싶으니까 쌤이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 b를 한번 빼볼게요. 왜? B를 빼야지만 플러스 b와 마이너스 b가 소거가 되면서 얘가 사라지거든. 그래서 우변은 c 빼기 b만 이렇게 남는 거야. 어때? 괜찮지? 근데 우리의 목적 뭐랬어? x야. x라고. 근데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요 a 뭐 너무 보기 싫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A를 나눌 거예요. A를 나눌 거야. A를 나누면 A가 약분되면서 1만 남으니까 x만 남아. A 나누니까 어떻게 돼? 이 쓰고 갈까 쌤이랑? 자, A 나눴죠? 그럼 진짜 그대로 나누는 거야. 괄호하고서 A를 나눠야 돼. 왜 그런지 알겠지? 왜냐? 그냥 내 마음대로 A만 딱 쓰면은 연산 순서가 나눗셈부터 하니까 뒤에 거부터 하게 되잖아. 그럼 안 돼. 이미 얘는 뺄셈이 먼저 되어 있고 난 다음에 나눗셈 해야 되니까 괄호 꼭 써줘야 돼요. 이게 답이야. 근데 나눗셈 모양이 좀 안 예쁘잖아. 그래서 쌤이랑 어떻게 할 거냐면 X는 나눗셈 기호 뒤에 있는 거 분모로 보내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어때? 근데 감흥이 잘 안 오지. 왜 그럴까? 문자라서 그래. 아, 원래는 와, 선생님 신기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숫자면 되게 신기하거든? 우선 정리 한번 하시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실제로 숫자를 가지고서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신기합니다. 잘 보세요. 자, 2x 빼기 3은 3x 더하기 7이라는 식이 있습니다. 그죠? 선생님이랑 x의 값을 함께 구해볼 거예요. 자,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보세요. 항상 x라는 것은요, 선생님이랑 왼쪽식 좌변으로 옮겨주는 과정을 거치면 되거든. 쌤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자, 우선 요 3x가 좀 보기 힘들잖아. 이 3x를 왼쪽으로 옮겨주기 위해서 3x를 뺄 거예요. 자, 갑니다. 첫 번째, 3x를 뺄 거야. 3x를 빼면 잘 보세요. 2x 마이너스 3에 대해서 빼기 3x 그냥 써. 우변은 뭐 할 게 없으니까. 근데 좌변은 할 게 없으니까. 근데 우변은 기존의 3x에서 3x 뺐잖아. 어떻게 돼? 없어져. 그렇지. 뭐만 남아? 7만 남는 거야. 그럼 정리해봐. 2x랑 마이너스 3x 계산하면 동류항이니까 그렇지. 마이너스 x가 되고요. 마이너스 3은 동류항이 아니니까 그냥 그대로 써주는 거야. 또 원래 마이너스 3 없으면 좋겠지. 3을 더해주는 거죠. 그렇지. 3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x 3 더하니까 0이 되고요. 7 더하기 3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이게 계산하면 또 나오죠. 마이너스 x의 값은 10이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의 목적은 마이너스 x니? No. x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마이너스를 곱하거나 마이너스를 나누면 돼. 상관없어, 그건. 그래서 쌤은 편의상 마이너스 1랑 곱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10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실제로 요 x의 값이 마이너스 10이라는 값이 나왔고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해 또는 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요. 야, 그 도구 하나, 등식의 성질이라는 도구 하나 가지고서 나도 모르게, 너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방정식 계산을 한 거예요. 우리 1차 방정식 다 끝난 거야, 벌써. 소름 돋았지. 이겁니다. 쌤이 해다른 대로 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쌤과 오늘 자, 1차 방정식을 구하기 위한 두 가지 도구 중에 첫 번째 도구입니다. 등식의 성질 도구를 가지고서 해를 한번 구해봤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